안녕하세요.
안녕.
오랜만. <laughs> 요즘 영상을 안 올리는데 안 올리는 이유를 말씀드릴게요.
아, 잠깐만. 아, 됐다.
왜 안 올리냐면
편이.
<laughs> 편집하기가 너무 귀찮고 영상 찍는 것도 도대체 뭘 찍어야 될지 모르겠고 계속 똑같은 그런 일상만 보여주니까 나중에 구독자 많아지면은 일주일에 <laughs> 몇 번 정해놓고 아니면은 그냥 마구잡이로 <laughs> 올리도록 할게요.
다 뒤로 그래서
지금 저희가 지금 추석이거든요. 그래서 시내에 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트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히히히. 짜잔. 이건 안 했어.
반지 샀어요. 아니, 반지 받았어요.
반지. 반지.
옷
다 잘릴 것 같다.
응, 이렇게 보는 거야.
<laughs> 자, 그러면 여러분들 나중에 봅시다.
안녕.
안녕. 짠. 여러분들 옷가게 왔어요, 저희가. 진짜 여러 옷이 많습니다.
응.
그러면 나중에 봐요. 안녕. 이렇게 샀습니다.
짜잔.
이렇게 샀고 모자도 샀어요.
맞아요. 계속 보여드려야 되나?
이렇게 샀습니다. 저도 샀고 이제는 인생 네컷을 가는 중이에요. 안녕하세요. 저희가 지금 인생 네컷에 왔습니다. 얼굴을 보여드릴 순 없으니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그럼 나중에 만나요. 안녕. 네, 안녕하세요. <laughs> 저희는 지금 놀이터 이렇게 와가지고 그네를 타고 있어요.
당신도 찍으세요.
맹맹. 짜잔. 그러면은 나중에 봐요. 안녕. 안녕. 지금 반지 실종 사건.
대박.